사람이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 사람의 꽃이야. 쉽게 말하면 꽃.
네네네.
벌도 날라돌고 나비도 날라돌고 계속 무언가가 날라드는 거야. 그래서 사람이 끊이지가 않아요.
음. 어. 그게 어떻게 보면 좀 도화살이라는 게 좀 많은, 아.
그렇죠. 많은 거죠. 그러니까 피곤해. 어떻게 보면.
네네.
그러니까 그 사람은 연예인이 됐어야 되는 거지.
아, 그렇네요. 어떻게 보면.
그러면 완전히 인기쟁이가 되는 거죠.
음. 그럼 그런 분들이 이제 남자가 끊이지가 않고 항상 주변에 남자가 많은.
남자고 여자고 끊이지가 않아요. 그런 분들은.
아, 남자뿐만 아니라 그냥 인간 자체, 사람 자체가.
그럼요. 사람 자체가 끊이지가 않아요.
아. 아.
여자도 좋아하고 남자도 좋아하고 또 그런 사람들이 있어. 이 사람하고 만났다가 떨어지면 또 금방 또 다른 사람이 생기고 또 금방 또 다른 사람이 생기고 또 그런 사람들도 있어.
네네. 음.
이분이 이런 사람이 남자를 좋아해서가 아니야.
계속 그냥 원해.
계속 그냥 끊어지지가 않는 거지.
아.
계속 연달아서. 그러니까 사주에 그런 게 있는 거예요.